제가 개인적으로 괴담 같은 걸 좋아해서 여태까지 한 번도 귀신을 본 적이 있는 건 아닌데 여기가 귀신이 좀 자주 출몰하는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스탄불에서 이 모스크라고 하죠. 모스크가 지금 열려있는지 모르겠네. 아, 근데 좀 스산하긴 스산하다 확실히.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열려있으면 들어가고 안 열려있으면은 또 다른 데로 가봐야지 뭐. 근데 귀신 나오는 그런 장소는 아닌 것 같네. 그래도 애들도 있고 하니까 뭔가 제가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라서 자세하게 나오지 않는데 그냥 목격담이 꽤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입구가 어디야? 아, 애기들이 놀고 문은 안 열어놓나 보네. 아이고, 그런 것도 좀 알아보고 왔어야 되는데. 이게 뭔가? 어, 혼자 들어오니까 너무 무서운데? 아우, 깜짝아. 별것도 아닌 거에 놀라네. 여기는 뭐야? 아, 원래 이런 바닥이 이렇게 돼 있었구나. 바닥이 상하지 말라고.
혹시 내 눈으로 못 보지만 카메라에 찍힌 게 있으면은 얘기해주세요. <laughs> 아, 깜짝아. 바닥 소리에 깜짝 놀랐네. 아니, 너, 이 넓은 공간에 지금 저기 아까 경비 서는 분 한 분 말고 저만 있어가지고 이게 밝은데도 좀 무섭긴 하네. 아무래도 여기가 좀 괴담이 있다고 하는 곳이니까 좀 더 그런 무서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이 층으로 올라가도 상관없나 보네. 아, 여기는 여자만 들어갈 수 있는데 이 층으로 올라가도 되나? 한번 가보자. 내가 들어오는 문을 못 찾았던 거야. 그 천막 같은 거로 가려져 있어가지고 소심해가지고 열어보질 못했어요. 아, 목재라 좀 무섭다. 올라오는데. 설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모스크 같은데 귀신 나오진 않겠죠? 여기로 가도 되나? 아, 잠겨있구나. 원래 기독교 성당 같은 근데 이슬람 사원으로 바뀐 곳인데 구글에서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, 그 뭐 우리나라 말로 하면 흉가 뭐 이런 걸 검색해 봤더니 여기가 제일 가까운 데로 뜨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혼자 보고 있으면 그냥 기약한 사람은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태까지 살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절대 안 나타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좀 여기도 성스러운 장소이다 보니까, 근데 내가 보기에는 내부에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 외부가 좀 을씨년스러워. 아무리 귀신이라도 이렇게 뭐 예배하고 성-, 뭐 이렇게 좀 성스러운 장소에서 나타나진 않을 것 같고, 여기 사원 외부가 되게 을씨년스러워가지고 이 동네가 그런 것 같기도 해요. 아무래도 그냥 뭐 좀 이쁜 사원 같은 느낌이네. 아, 나는 이게 안 열리는 건 줄 알았는데 문이 그냥 열리네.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도 계시는구나. 보면 동네가 너무, 아니 이쁘긴 이쁜데 아까 올라오면서도 좀 뭔가 을씨년스럽고, 아까 찍었던 게 이게 편집하면서 어떤 식으로 나타날지 모르겠는데 일로 가야겠다. 좀 을씨년스럽긴 을씨년스러워요, 동네가. 저 집도 그렇고 이렇게 나무들도 늦은 밤에 보면은 동네가 좀 약간 귀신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들어. 이 동네를 봐야 되겠구나. 왜 그런 소문이 도는지. 아니 그 뭔가 무슨 귀신의 소리가 들린다? 뭐 구글에서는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
아, 그 동네도 뭐 그냥 을씨년스럽다 그런 거지 뭐. 이렇게 빈집도 있고 딱 전형적인 뭔가 귀신 나올 것 같은 집이니까 이렇게. 이런데 사람이 지금 살진 않겠지? 여기는 살 것 같은데 요 옆은 좀 그렇다. 아, 그냥 사람 사는 집일 거 같- 집일 수도 있는데 내가 막 얘기하면 또 그분들한테 실례긴 하는데. <laughs> 보자. 또 길을 찾아봐야겠어.
Şu o değil. Ha, hayır, o alta elini sür. Elini sür öbür tarafa biraz daha sağa.
어, 흉가 체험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으로서 내가 뭐 이 흉가 체험, 이거 해외 휴- 흉가 체험이라고도 할 수 있죠, 어떻게 보면. 근데 내가 뭐 그렇게 한국에서도 흉가 체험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, 그리고 나는 무조건 안전하게. 일정 시간만 되면 이런 노래가 나와가지고 지금 아마 기도하는 그런 알림 소리인 것 같아요. 아, 지금 또 바람 안 부네. 빨리 얘기해야지. 그 터키 왔을 때, 터키 특히 이스탄불 왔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뭐 아야소피아든 블루모스크가 제일 유명하긴 하잖아요. 근데 거기보다는 저는 일 순위로 꼽자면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여기만한 데가 없어. 아, 여기도 모스크가 있긴 하고, 모스크 그래도 찍고 가자. 뒤편이긴 하는데 모스크 들어와 본 적은 없거든요. 입장이 가능한 건지 모르겠다. 여기가 그 우리나라 왕으로 치면은 뭐 세종대왕, 광개토대왕 그런 정도의 뭐랄까 능력 있는 왕이 묻힌 묘 옆에 있는 성, 뭘 성, 성당이라고 해야 돼, 모스크라고 해야 돼. 그렇다 합니다. <laughs> 카메라가 되는지 모르겠는데, 카메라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살짝 들어갔다 올게요. 아, 깊이는 안 들어가고.
근데 내부가 장식들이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. 어, 여기 한국어 안내판이 있나? 아, 여기 있네. 한국어. 한번 가져가서 봐야겠다. 이슬람의 이해를 돕는 간단한 사파 안내서. 이거 하나 챙겨가도록. 오, 깜짝아. <laughs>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. 일로 나가면 되나? 예, 그 뒷문으로 나왔는데 여기 만약에 이스탄불 오실 일이 있다 하면은 꼭 여기는 내가 모르겠다. 아야소 만약에 뭐 환승으로 되든 뭐 그래서 잠깐 올 일이 있어서 뭐 아야소피아를 못 본다던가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고르자면 여기를 꼭 올 것 같아요. 요즘 아야소피아도 그 성당에서 모스크로 바뀌었다고 해서 이제 입장료를 안 받는 것 같더라고요. 원래는 박물관이어서 가지고 입장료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공짜로 갈 수 있으니까 뭐 여기서 아야소피아가 먼 것도 아니고. 근데 어쨌든 간에 저는 요 뭐 이스탄불 와서 한 군데만 본다고 하면은 여기를 꼭 볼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여기는 <laughs> 왜 이러냐? 최대한 높이 들어서 뒤에 이렇게 모스크가 있고, 아까까지만 해도 바람 엄청 불어가지고 바람 소리 엄청 날 것 같았는데 바람 소리가 안, 안 부네 그래도. 내 목소리가 들어갈진 모르겠네. 이렇게 뒤로 여기 성당 이름이, 아니 저 여기 모스크 이름이 아 슐레이마니예 모스크. 슐레인, 아, 이름이 어렵다. 슐레이니 마, 슐레이마니예 모스크고, 여기 이제 뒤쪽으로 오면은 여기가 보르보스 해협인가? 가 이렇게 딱 보이고, 다 가, 강이, 아, 강이 아니지, 해협이지. 해협하고 다리하고 이렇게 저쪽으로는 탁심, 저쪽이 탁심 광장이고 이쪽으로 보면은 아시아 지구. 봤을 때 여기 데이트하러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
Ufak çekmecesi gibi çekmece yalnız.
낮에 와도 좋고, 전 낮에 왔었는데 진짜 좋더라고. 낮에도 좋고 밤에도 좋고. 핸드폰으로 사진 한번 찍고, 아, 마지막으로 좀 살짝만 더 보고. 아, 진짜 좋다. 제가 그 경치나 이렇게 그런 거에 크게 감동하는 건 아닌데 진짜 경치 좋다. 왠지 여기로 가면은 디아블로 던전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가도 되나? 던전 탐험을 해보도록 할게요. 문이 열려 있으니까 가도 되겠다, 된다는 얘기겠죠, 아무래도. 아, 별거 아니었구나. 그냥, 아, 난 또 뭔가 던전 같은 게 있을 줄 알았는데 <laughs> 아니었어. 저분이 갑자기 확 닫혀버리는 건 아니겠지?
아, 이렇게 출구. 아, 벌써 지친다. 날씨가 추우니까 금방 지치는 것 같아. 근데 확실히 호스텔 말고 호스텔 잡아놓길 잘한 거가 이유 중 하나가, 호텔 있을 때는 이제 혼자 쓰니까 아, 춥기도 하고 비 오면은 이제 호텔에만 있고 추워서 잘 안 나가고. 근데 이 호스텔 쓰니까 거기 있기는 좀 뭔가 그래. 그리고 밖으로 싸돌아다니게 된 점은 좋은 것 같아요, 확실히. 그리고 여행 와서 좋은 점, 한국에 있을 때는 다 사람들이 인상이라기보다는 무표정이니까 나도 무표정으로 다녔는데 내가 좀 웃는 상이 된 것 같아, 여기 와서. 이게 무서워서 그런 건가? <laughs> 내가 그냥 웃고 있어. 좀 사람들한테 지나가는 사람이든 뭐 아니면 상점이든 뭐든 첫인상을 좋게 하려고 그런가, 긴장하고 있어 내가 웃고 있는 건가. 내가 좀 긴장하면은 얼굴이 저기 뭐냐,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인상 쓰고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는 좀 긴장하면은 반대로 웃게 되더라고. 살짝 미소 같은 걸 띠, 띠게 되는 그런 버릇이 있어가지고. 모르겠다. 이번에는 좀 길게 계속 찍고 있어가지고 편집하기가 쉬울지 어려울지 모르겠는데, 옥수수가, 아, 한국 옥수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아, 오늘은 영상 촬영은 이 정도 하기로 하고, 아, 뜩뜩거리지도 말고 한숨도 쉬지 말고 해야 되는데, 아무튼 오늘은 이따가 숙소에서 더 찍을 수 있으면 찍고, 밥 먹고 밥 먹고 쉬도록 해야겠습니다. 거기서 숙소에서 맥주 한 잔 마시고 자야겠어.